안녕하세요. 색으로 이해하는 영문법 강의, 저는 루니입니다. 오늘은 동사와 조동사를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문제를 보죠. 다음 중 어법상 알맞은 것은 기초라고 볼 수 있는데 제 학생 중에 이 부분을 헷갈려하는 학생도 굉장히 많아서 그런 분들께 유용할 겁니다. 답은 오 번이었습니다. 답을 맞췄고 이유까지 정확히 설명하실 수 있는 분들은 굳이 영상을 보실 필요가 없으니 꺼주시고, 꺼주시고입니다. 꺼지시고 아닙니다. 가끔 제 학생들이 왜 꺼지라 그러냐고 하는데 끄시라는 얘기입니다. 아닌 분들은 계속 봐주세요. 주어와 동사와 명사를 구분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품사와 문장 성분 파트 강의를 먼저 봐주세요. 동사에 s가 붙는 경우는 주어가 삼 인칭이면서 단수이면서 현재형일 때, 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시킬 때에 동사에 꼭 s를 붙여야 합니다. 일 인칭은 나, 우리, 이 인칭은 너, 그 외 전부 나머지 몽땅 다 삼 인칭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 눈앞에 있는 모니터나 핸드폰도 삼 인칭이죠. 여러분의 동생, 형, 누나, 언니 등 모조리 다 삼 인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명사가 한 개나 한 명 있으면 단수, 두 개 이상이면 복수라고 하죠. 주인공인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이면서 동사가 현재형일 때 s가 붙습니다. I love you, you love me, she loves me 라고 해야지 she loved me 라고 하면 틀리게 되겠네요. 주인공인 주어가 삼 인칭이면서 그녀는 한 명이니 단수고 사랑한다라는 현재형을 썼으니 동사에 s가 붙어야죠. 현재가 아니고 사랑했었다라는 과거를 표현하려 했다면 loved가 될 테니 당연히 s가 들어올 틈이 없겠네요. 그래서 현재형일 때라는 단서가 붙는 겁니다. 그 다음 영어를 공부할 때 꼭 알아야 할 규칙 중 하나인데 바로 조동사 다음에는 원형 동사만 온다라는 겁니다. 조동사는 동사를 도와주는 역할을 해서 뜻을 풍부하게 하는 역할을 하는데 will, shall, may, can, would, could, should, might, do 등이 있습니다. 얘네들 다음에는 무조건 동사의 원래 형태, 원형 동사가 나와야 하는데 앞에 to가 있거나 뒤에 ed가 붙으면 원래 형태가 아니죠. 뒤에 s가 붙거나 ing가 붙어도 모두 원래 형태가 아닙니다. 문법적으로 틀리게 되는 거죠. 두 가지 규칙을 배웠습니다. 삼 단 현일 때 동사의 s, 조동사 다음엔 동사 원형. 그럼 이제 학생들이 헷갈리는 포인트가 생깁니다. She will kill you. 맞는 말인가요? will 이라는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이 잘 왔지만 she는 삼 인칭 단수니까 현재형 동사인 kill에 s가 붙어야 맞지 않나요? 꼭 기억해야 되는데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만 와야 한다라는 이 룰이 주어가 삼 단 현일 때 동사에 s가 붙는다는 룰보다 훨씬 셉니다. 따라서 s를 붙일까 고민할 필요가 없는 거죠. will이라는 조동사가 있으니 무조건 동사 원형을 써야 맞는 문장이 됩니다. 이제 또 우리를 헷갈리게 만드는 친구가 있는데 바로 do라는 놈입니다. do는 두 가지가 있어요. 일반 동사 do가 있고 조동사 do가 있습니다. do가 일반 동사로 쓰인다면 주어가 삼 단 현일 때 일반 동사 do에 es가 붙지만 조동사 do로 쓰인다면 조동사에 es가 붙습니다.
일반 동사부터 보겠습니다. I do yoga 하면 난 요가를 한다. She does yoga. 그녀가 요가를 한다. She did her homework. 그녀가 숙제를 했다. 이제 조동사 do를 보겠습니다. Does he go to school? 그가 학교에 가니? She didn't eat ramen. 그녀는 라면을 먹지 않았다. Go와 eat 같은 동사들이 보이네요. 한 문장에 동사가 두 개일 리가 없으니 여기서 does와 did는 동사가 아니네요. 그러니 조동사라고 할 수 있겠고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을 쓴 거죠. 주로 물어보거나 부정할 때 조동사 do를 씁니다. Do you do yoga? 에서 맨 앞에 do는 조동사고 물어볼 때 씁니다. 그 다음 do는 하다라는 뜻의 일반 동사 do고 앞에 조동사가 나왔으니 원형 동사를 쓴 거죠. I don't do yoga 도 마찬가지. Does she do yoga? 에서는 she가 삼 인칭 단수 현재이므로 조동사 do에 es를 붙였고 다음에 원형 동사가 나왔습니다. She doesn't do yoga도 마찬가지죠. 문제로 돌아오면 일 번은 맨 앞에 오는 do가 있으니 물어볼 때 쓰이는 조동사일 거고 he라는 삼 인칭 단수 주어가 보이니까 조동사에 es를 붙이면 그 다음엔 원형 동사가 나와야 하니 s를 빼야겠죠. 이 번도 마찬가지로 조동사 다음엔 원형 동사. 삼 번은 you가 이 인칭이므로 조동사에서 es를 빼주고 사 번은 she가 삼 인칭 단수니 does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가 잘 되셨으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질문이 있다면 역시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